경기도에는 우리나라 인구의 4분의 1이 넘는 1,359만 명이 살고 있습니다. 지난 2005년 이후 경기도 인구는 300만 명 이상 늘어났는데요. 이런 가운데 고령화와 양극화 문제 등이 두드러지고 있어 대비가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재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2000년 경기도의 15세 미만 유소년 인구는 215만 명, 2010년엔 203만 명, 2020년엔 176만 명으로 감소폭이 눈에 띄게 커지고 있습니다. 반면 65세 이상 노령 인구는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20년 전 51만 명이었던 게 2010년에 99만 명, 2020년엔 172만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저출산과 고령화가 경기도에서도 급격하게 진행되고 있는 겁니다. 지역 간 인구구조의 양극화도 심화되고 있습니다. 신도시가 개발된 화성과 김포 등에선 거의 전 연령의 인구가 증가하고 있는데 연천과 가평 등 경기 북부 지역에선 30, 40대 인구가 감소하고 노령 인구는 증가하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역적으로 매우 편차가 있게, 즉 차별적으로 나타나고 있고, 그리고 그 속도가 2000년에서 2010년으로의 변화된 것과 비교했을 때 2010년에서 2020년으로의 변화가 매우 그 속도가 빠른 그런 것으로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인구 구조 급변에 대한 대응이 늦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에 경기연구원은 지역별 인구 구조의 변화를 분석하고 변화 유형에 따른 선제적인 관리를 시작해 저출산과 고령화 문제에 대비해야 한다고 제안하고 있습니다.
심각해지기 직전에 도입됩니다. 국토교통부가 아직까지 그 대비를 이제는 시대가 조금 바뀌고 고령화가 심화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 쇠퇴형이라든지 인구 감소 위험형이라든지 이런 식의 성장 패턴을 새롭게 도입해서 인구 구조를 포함한 그런 대비가 필요한 상황이라고 생각됩니다.
아울러 자치 역량이 부족한 소규모 기초지자체들이 인구구조 변화 문제를 먼저 겪는 경우가 많다며 정부와 광역지자체가 함께 지역 문제에 대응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Btv뉴스 이재호입니다.